I got the cash in the bag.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미국 서부에서 제일 큰 도시이자 미국에서 뉴욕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도시 LA. 오늘은 천사의 도시로 불리는 LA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2007년 8월 8일 아침 7시 30분, 한 여성의 처절한 비명 소리가 LA 동부의 도시 로렌 하이츠의 한 동네에 울려 퍼집니다. 고요한 아침의 침묵을 깨우는 비명소리에 놀란 이웃은 대충 겉옷을 걸치고 서둘러 밖으로 나옵니다. 밖에는 아시아계 여성으로 보이는 여성이 실성한 듯 울부짖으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증만용, 영어 이름 멜링 윌리엄스, 당시 나이 28세. 그녀는 맨발로 반바지를 입고 있었고 두 손은 피로 흥건했습니다. 증만용의 이웃 제임스 브라운이 그녀에게 다가갑니다. 그녀의 입에서 술 냄새가 심하게 풍겼습니다. Oh my God! 도와주세요. 제 남편이, 제 남편이. 아이들은 어디에 있죠? 다른 이웃이 911에 신고하는 사이 제임스는 증만용의 남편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집안은 컴컴했습니다. 피비린내가 역하게 코끝을 찌르고 숨쉬기가 힘들었습니다. 불을 켜자 가구에는 피가 흩뿌려져 있었고 바닥은 온통 피바다였습니다. 지옥이 따로 없었죠. 몇 분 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도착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 역시 끔찍한 광경을 마주하고 눈살을 찌푸립니다. 집안은 가구와 전자제품, 그릇들의 쓰레기까지 뒤섞여 지저분하고 그야말로 난장판이었습니다. 위층 복도에 한 남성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닐 윌리엄스, 당시 나이 27세, 증만용의 남편입니다. 그는 복도에 처참한 모습으로 숨져 있었습니다. 닐의 옆에는 범행에 사용된 것으로 추정되는 선혈이 낭자한 일본도가 있었습니다. 증만용과 닐 사이에는 7살 된 아들 데본과 3살 된 아들 이안, 이렇게 두 명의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걱정된 경찰은 다급히 아이들 방으로 갑니다. 아이들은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마치 깊은 잠에 빠진 듯 움직임이 없었죠. 경찰은 아이들이 무사하다는 생각에 안도하지만 그것도 잠시. 데본과 이안은 불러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경찰은 침대로 다가가 아이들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이미 숨을 거둔 아이들을 발견합니다. 2층 침대 아래 칸에는 3살의 이안이 가장 좋아하던 테디베어 이불 속에, 2층 침대 윗칸에는 7살의 형 데본이 스폰지밥 이불 속에 숨을 거둔 채 누워 있었습니다. 대체 누가 이들 가족에게 이런 끔찍한 짓을 저지른 걸까요? 증만용은 하루아침에 남편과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절규하며 반쯤 정신이 나가 있는 증만용을 사람들이 위로합니다. 그런데 경찰이 보는 증만용의 모습은 어딘지 모르게 이상했습니다.
남편이 아직 살아있나요? 그녀는 이상하리만큼 남편이 살아있는지 묻고 또 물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아이들, 데본과 이안이 어떻게 됐는지 아이들에 대해서는 별다른 언급도 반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식을 떠나보낸 엄마라고 하기엔 확실히 일반적이지 않았죠. 남편 닐을 더 걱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이런 모습은 경찰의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경찰은 닐의 부인 증만용과 제임스를 비롯한 이웃 몇 명을 경찰서로 불러 조사합니다. 경찰이 증만용에게 묻습니다. 사고 당시 어디에 있었죠? 증만용은 살 것이 있어 잠시 외출했다고 말합니다. 경찰이 미심쩍다는 눈빛으로 증만용을 쳐다봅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이웃에게는 전날 밤 머리도 식힐 겸 드라이브를 갔다 왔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꼬치꼬치 그날의 일을 묻습니다. 그러자 증만용은 횡설수설 진술을 번복합니다. 사실 잠이 안 와서 일출이나 볼까 하고 새벽 4시쯤 차를 타고 가까운 산으로 갔어요. 아, 맞아요. 그때 집을 나오면서 문을 안 잠근 것 같아요. 산에 가서 바람 좀 쐬고 그리고 집에 왔어요. 그런데 남편 닐이 아이들까지. 경찰이 촬영한 증만용의 비디오에는 횡설수설하는 증만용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우리 남편이 괜찮은지 누구 아는 사람 없나요? 아이들 좀 데려와 주세요. 제발 아이들이 안전하게 있게 해주세요. 경찰이 남편 닐과 데본, 이안 두 명의 아이 모두 사망한 것을 확인했다고 하자 증만용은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경찰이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짐작가는 사람이 있냐고 묻자 증만용이 잠시 생각하는 듯 하더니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남편이 사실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요. 1년 넘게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말해주더군요. 제 생각엔 닐이 만나고 있는 여자가 한 짓 같아요. 아니면 그 여자가 다른 사람을 시켰거나. 증만용의 모습은 어딘가 불안하고 초조해 보였습니다. 이후 이어진 경찰 조사에서 증만용은 몇 번이고 진술을 번복합니다. 무엇이 진실이고 거짓인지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였죠. 이때 증만용의 집을 조사하던 경찰이 집 컴퓨터에서 닐이 남긴 것으로 추정되는 편지를 발견합니다. 편지에는 두 아들을 죽이고 자기도 따라 죽을 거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 편지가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데본과 이안, 두 명의 아이에게서 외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닐의 모습은 베테랑 경찰들조차도 할 말을 잃게 할 만큼 참혹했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닐의 몸에는 칼에 찔리고 베인 흔적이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부검 결과 데본과 이안, 아이들의 사인은 질식사인 것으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닐의 몸에서는 총 92개의 칼자국이 발견되는데 심장이 관통되고 폐를 비롯한 내부 장기에 치명상을 입어 출혈이 상당했습니다. 배에는 선명한 X자 칼자국이 크게 있었고 목에도 칼을 맞았으며 게다가 두개골 골절에 의한 뇌출혈까지 일으킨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의 손에는 방어흔으로 보이는 22개의 상처가 있었는데 손가락이 부러지고 손끝이 잘려나갔습니다. 경찰은 생각합니다. 자기 몸에 스스로 이렇게 많은 치명상을 입힌다는 건 불가능해. 닐의 양손에 남은 방어흔만 봐도 닐이 얼마나 범인과 사투를 벌였는지 알 수 있어. 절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야. 이건 분명 타살이다. 경찰은 닐의 아내 증만용에게 타살 가능성에 대해 언급합니다. 그러자 그녀는 닐의 유서까지 나온 마당에 무슨 타살이냐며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만약 타살이라면 닐의 내연녀가 질투심에 벌인 일이 분명하다고 목소리를 높이죠. 밑도 끝도 없는 그녀의 말에 경찰의 의심은 더 깊어집니다. 그들은 증만용의 차를 조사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건의 실마리를 풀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하죠. 경찰은 차 안에서 피 묻은 담배갑을 발견합니다. DNA 분석 결과 담배갑에 묻은 피의 DNA와 닐의 DNA가 완벽히 일치했습니다. 증만용은 이전 경찰 조사에서 사건이 일어나기 전 일출을 보기 위해 차를 타고 밖으로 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담배를 피웠다고 했죠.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과 아이들이 죽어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증만용의 말대로라면 담배갑에 닐의 피가 묻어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녀가 범행을 저지르고 담배를 피우지 않는 한 말이죠. 증만용이 범인이라고 확신한 경찰은 그녀를 강하게 압박합니다. 결국 증만용은 자신의 범행을 자백합니다. 그러면 증만용의 진술을 바탕으로 사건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피해자이자 증만용의 남편 닐 윌리엄스, 1980년 5월 19일 출생, 당시 나이 27세, 미국 캘리포니아 빅베어 레이크에서 태어났습니다. 닐은 어머니 제인, 여동생 말라와 함께 로스앤젤레스에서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 닐의 아버지는 가정을 버리고 떠납니다. 그러나 닐의 가족은 떠난 아버지의 빈자리에 슬퍼하기보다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화목하게 살았습니다. 닐은 유난히 어머니와 사이가 좋았습니다. 어머니에게 많이 의지하며 자랐죠. 닐은 스타워즈와 스타트렉에 푹 빠져 있었고 컴퓨터 게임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사무라이를 좋아해 모든 종류의 검에 관심이 있었는데 특히 일본도에 관심이 많아 꾸준히 모으는 취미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만의 세상에서 사는 듯한 괴짜였습니다. 닐의 친구들이 말하길 닐은 그리 눈에 띄는 아이는 아니었지만 착하고 말이 잘 통하는 친구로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증만용, 1979년 출생, 당시 나이 28세. 증만용의 어린 시절은 쉽지 않은 어둠의 시간이었습니다. 증만용의 부모는 계획에도 없는 임신을 했다는 이유로 증만용의 존재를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증만용의 부모는 증만용이 자기들 삶을 힘들게 만든 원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증만용이 어릴 때부터 조그만 잘못이라도 하면 모든 잘못을 증만용 탓으로 돌립니다. 계속되는 부모의 폭언은 증만용의 정상적인 발달을 저해하고 학습장애를 가져와 원만한 학교생활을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증만용의 학교 친구들은 학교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녀를 놀리고 따돌리기 일쑤였죠. 증만용은 학교 가는 것이 두렵고 불안했지만 어려서부터 부모의 학대와 방치 속에서 자란 증만용은 부모가 무서워 차마 도움을 청하지 못합니다. 증만용은 자기 존재가 사랑받을 수 없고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라고 여겨 자기에게 일어나는 일이 응당당연하다는 듯 행동합니다. 증만용은 친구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부모의 돈을 훔쳐 친구들에게 가져다 줍니다. 친구들은 만만한 호구 하나 잡았다며 그런 증만용을 이용했죠. 얼마 지나지 않아 증만용의 부모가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그동안 말 못하고 혼자 힘든 시간을 보냈을 어린 딸을 위로하기는커녕 사람들이 다 지켜보는 앞에서 딸의 따귀를 때립니다. 증만용의 자존감은 무너져 내립니다. 1998년 어려운 학교 생활을 했던 증만용이 드디어 고등학교를 졸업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증만용은 레스토랑에서 일합니다. 1999년 여름 고등학교를 졸업한 19살의 닐은 샌안토니오 칼리지에 들어가고 서브웨이 패스트푸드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닐은 친구들과 함께 럭키 호러쇼를 보러 간 자리에서 처음으로 증만용을 알게 됩니다. 공교롭게도 증만용은 닐의 동료의 친구였습니다. 첫 만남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강한 이끌림을 느낍니다. 닐의 눈에 비친 증만용의 모습은 매우 귀엽고 사랑스러우며 매력적인 여성이었습니다. 닐은 어렸을 때 아버지에게 버림받았다는 아픔을 가지고 있었고 증만용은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해 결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두 사람은 누구보다 서로를 잘 이해하고 의지하게 됩니다. 두 사람 사이는 빠르게 가까워졌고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증만용이 바로 임신을 합니다. 2000년 7월 26일 증만용과 닐은 큰아들 데본을 품에 안습니다. 2001년 금전적으로 여유롭지 않았던 젊은 커플은 법원에서 조촐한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대만 교회에서 가족과 친구들을 불러 성대하게 결혼식을 올리자고 하죠. 나이도 어리고 가진 게 많지 않은 두 사람이었지만 함께라면 밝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닐과 증만용 아들 데본까지 세 식구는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시간이 흘러 결혼은 현실이 됩니다. 닐은 디즈니랜드에서 풀타임으로 일하고 증만용은 아들 데본을 돌보기 위해 레스토랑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합니다. 두 사람은 열심히 일했지만 좀처럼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은 증만용이 레스토랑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꽤 많은 팁을 받았다는 겁니다. 어떨 때는 월급보다 팁을 더 많이 받았죠. 하지만 아무리 발버둥 쳐도 팍팍하고 고된 삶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일하랴, 집에 오면 집안일 하랴, 그리고 어린 아들 데본을 돌보랴, 증만용은 매일 같은 하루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증만용은 남편 닐을 처음 보았을 때 진정한 소울메이트를 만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닐이 세상의 전부였죠. 충분히 잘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잔인했죠. 증만용은 아이를 돌보면서 파트타임을 전전하는 지금의 삶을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남편 닐이 더 좋은 직장을 구해 경제적으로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랬지만 닐은 돈을 버는 데에는 그다지 관심도 소질도 없었습니다. 그는 퇴근하고 집에 오면 잠시 아이와 놀아주는 듯 하다가 컴퓨터 게임에 빠져 시간을 보냅니다. 미래에 대한 야망도 없이 게임만 하고 있는 남편을 보면 너무 한심했습니다. 그런 닐의 모습을 보면서 증만용은 점점 불만이 쌓입니다. 2003년 9월 27일 증만용과 닐의 둘째 아들 이안이 태어납니다. 증만용은 부모님 소유의 집을 빌립니다. 증만용과 닐, 큰아들 데본, 둘째 아들 이안 네 식구는 증만용 부모님 소유의 집으로 이사갑니다. 이안이 태어난 건 축복받을 일이었지만 증만용에게는 육아 부담과 함께 경제적 부담까지 가증된 셈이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닐은 좋은 아빠이자 남편이었지만 실상은 한 가정의 가장이 되기에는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닐은 가장으로서의 책임감보다 자기 만족에 사는 사람이었죠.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잘 먹이고 잘 키울지 고민하기보다는 게임에 빠져 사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증만용은 남편 닐이 가족을 생각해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2006년 닐은 디즈니랜드를 그만둡니다. 증만용이 남편 닐에게 새로운 목표와 동기부여를 위해 더 나은 일을 찾아보는 게 어떻겠냐고 계속 닥달했기 때문이죠. 닐은 보험회사의 영업직원으로 취업합니다. 하지만 보험 영업은 닐의 적성에 맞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나도록 단 한 건의 보험도 판매하지 못하죠. 영업 실적도 엉망인데다 스트레스가 극심해 결국 닐은 보험회사를 간둡니다. 증만용은 레스토랑 근무 시간을 풀타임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직장을 그만둔 닐이 대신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집안일을 하기로 합니다. 닐은 내심 기뻤습니다. 집에서 아이들을 보면서 좋아하는 게임을 실컷 할 수 있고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압박에 시달리지 않아도 됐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때부터 증만용과 닐의 갈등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남편 닐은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 집에 있다면서 내내 게임만 할 뿐 청소, 요리, 빨래 등 집안일을 그 무엇도 하지 않았습니다. 집에는 쓰레기가 쌓여갔고 집안꼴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퇴근해서 집에 돌아오면 증만용은 서둘러 청소를 하고 밀린 빨래를 하며 식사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아이들을 돌보는 것까지 오롯이 증만용의 몫이었죠. 증만용은 지쳐갔습니다. 한때는 그녀에게 닐과 두 아이들이 행복이고 희망이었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부담스럽고 싫었습니다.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해야 하는 앞날이 보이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게 끔찍했습니다. 드디어 증만용이 폭발합니다. 증만용과 닐은 자주 말다툼을 합니다. 처음에는 티격태격하는 수준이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감정이 격해져 점점 큰 싸움으로 번집니다. 부부싸움이 심각한 날에는 이웃들도 그 소리를 다 들을 정도였습니다. 증만용은 이제 이 모든 것에서 벗어나기로 합니다. 2007년 봄, 증만용은 닐에게 이혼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닐은 단칼에 거절합니다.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가 떠나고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상처를 가슴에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절대 자기 아이들에게 같은 아픔을 물려줄 수 없었죠. 증만용 역시 아이들에게 아픔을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이혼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뭐가 해결된 것은 없었습니다. 증만용은 엄마라는 역할에 지쳐 아이들을 위해 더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있는 것조차 그녀에게는 고통이었죠. 그녀는 친구들을 만나 결혼 생활의 불만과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만약 대본을 가지지 않았더라면 결혼하지 않았을 거야. 난 아무 준비도 되지 않았었는데 덜컥 엄마가 되고 아이를 낳고 전혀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야. 증만용은 자기 인생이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2007년 증만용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합니다. 그녀는 아이들을 돌보고 가정을 돌보는 일을 그만둡니다. 퇴근 후 거의 매일같이 친구들을 만나 함께 바에서 술을 마시고 시간을 보냅니다. 술만이 그녀를 위로할 수 있었죠. 2007년 6월 증만용은 당시 최고의 SNS였던 마이스페이스에 가입해 고등학교 친구들과 연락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전 남자친구 존과도 연락이 닿게 되죠. 증만용은 존과 함께 술을 마시며 애틋했던 옛 추억을 떠올립니다. 증만용은 존과 함께하는 순간만큼은 자유를 느낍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이 감정을 그녀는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2007년 7월 며칠 후 증만용은 출장을 간다며 닐의 어머니 제인에게 아이들을 맡기고 전 남자친구 존과 산타바바라로 여행을 갑니다. 그리고 여행에서 증만용과 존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맙니다. 증만용은 존을 만날 때는 고통스럽고 비참한 현실에서 벗어나는 것 같은 해방감을 느낍니다. 진정한 자신이 원하던 아름다운 삶이었죠.
더 이상 작고 지저분한 집에 갇혀있지 않아도 됐고 더 이상 아이들의 똥 기저귀를 갈지 않아도 됐으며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집안일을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존의 생각은 증만용과 달랐습니다. 당신은 이미 결혼해서 가정이 있어. 우리가 이러는 건 옳지 않아. 진짜 나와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면 닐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게 먼저야. 그렇다면 증만용은 정말 존을 사랑한 걸까요? 아닙니다. 증만용은 단지 지금의 이 지옥 같은 삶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존이 어쩌면 자기에게 새로운 삶을 가져다 줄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합니다. 이제 이혼은 증만용에게 최우선 과제가 됩니다. 그녀는 도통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증만용은 밤낮으로 이 결혼 생활을 당장 끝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합니다. 이 무렵 증만용은 종종 악몽을 꿉니다. 남편 닐이 아이들을 죽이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꿈이죠. 진짜 꿈이었을까요? 아니면 일종의 시뮬레이션이었을까요? 이때부터 증만용은 남편 닐이 변했다며 그가 아이들을 해칠지도 모른다고 주변에 말하고 다닙니다. 그러나 닐은 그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닐은 무력을 사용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죠. 두 달 후 8월 7일 저녁, 증만용은 모든 걸 끝내기로 마음먹습니다. 닐은 저녁을 먹으러 밖에 나갔습니다. 증만용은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하와이안 피자를 시킵니다. 아이들이 피자를 다 먹자 증만용은 큰아들 데본과 작은아들 이안을 침대에 눕힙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불을 덮어주죠. 잠시 후 아이들이 잠든 것을 확인한 증만용은 조심스럽게 아이들의 2층 침대로 다가갑니다. 그는 베개를 들어 먼저 침대 위칸에서 자고 있는 작은 아들 이안의 얼굴을 덮습니다. 이안은 고통스러움에 잠시 움찔하는 듯 하더니 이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어 증만용은 큰아들 데본에게도 같은 짓을 합니다. 데본의 몸부림은 더 컸지만 증만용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저녁 9시 30분 아이들이 모두 숨을 거두자 증만용은 컴퓨터를 켭니다. 그리고 마이스페이스에 접속해 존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고 친구들에게 만나자며 문자를 보냅니다. 샤워를 하고 옷을 갈아입은 증만용은 친구들과 함께 술을 마시러 바에 갑니다. 증만용의 계획은 이러했습니다. 닐은 평소 아이들을 끔찍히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난 데본과 이안 없이는 살 수 없어. 증만용은 닐이 집에 와 아이들이 죽어있는 걸 보게 되면 슬픔과 충격을 이기지 못하고 바로 아이들의 뒤를 따라갈 거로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어리석은 생각을 할 수 있는지, 대체 왜 자기 결혼 생활에 대한 불만을 아이들을 희생시켜 풀려 하는지 정말 무섭고 화가 납니다. 밤 12시 30분경 증만용이 집에 도착합니다.
그녀는 당연히 닐이 죽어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기대와 달리 닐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옆에는 먹다 남은 음식 찌꺼기가 뒹굴고 있었습니다. 닐은 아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모르는 듯한 눈치였습니다. 쓰레기통에 넘쳐나는 쓰레기와 탁자 위에 쌓여있는 음식 포장 박스들을 보는데 증만용은 진짜 미쳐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격분한 증만용은 분노했고 닐과 심하게 다툽니다. 이웃에서 항의가 들어온 후에야 그들은 다툼을 멈추고 잠자리에 듭니다. 새벽 1시, 증만용은 잠든 닐을 바라보며 결심합니다. 그만 끝내자. 증만용은 자기 손으로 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막막한 어둠을 끝내기로 마음먹습니다. 증만용은 닐의 수집품에서 커다란 일본도를 잡습니다. 그녀는 라텍스 장갑을 끼고 닐을 향해 일본도를 마구 휘두릅니다. 극심한 고통에 잠에서 깬 닐은 증만용을 피해 도망갑니다. 증만용은 바로 닐을 쫓아가 인정사정없이 찌릅니다. 닐은 살려달라고 빌지만 증만용은 멈추지 않습니다. 닐은 살기 위해 필사적으로 방어하지만 결국 피투성이가 된 채 숨을 거두고 맙니다. 새벽 4시, 증만용은 피범벅이 된 옷을 갈아입고 집을 나옵니다. 그리고 일부러 집을 나올 때 문을 잠그지 않습니다. 그녀는 차를 몰고 인적이 드문 곳으로 가 범행 당시 입고 있었던 옷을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그리고 인근 산으로 가 담배를 한 대 피우며 숨을 고릅니다. 다시 집으로 돌아온 증만용은 닐의 컴퓨터로 닐이 쓴 것처럼 유서를 작성합니다. 2007년 8월 9일, 증만용은 자신의 범행 일체를 모두 인정합니다. 재판에서 증만용의 아버지는 지난날 자기의 잘못된 교육 방식으로 인해 딸의 상처가 커 이런 일이 일어났다며 재판부에 선처를 호소합니다. 그리고 닐의 어머니 제인에게 진심으로 사죄하죠. 2010년 11월 배심원단은 8시간의 숙고 끝에 증만용에게 유죄를 판결합니다. 그러나 사형에 대해서는 찬성 8표, 반대 4표로 의견 일치를 이루지 못해 사형 선고는 유예됩니다. 2011년 8월 배심원단은 만장일치로 증만용에게 사형을 선고할 것을 공고합니다. 2012년 1월 재판부는 증만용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닐의 어머니 제인은 재판부에 이번 사건으로 가족이 이미 많은 상처를 받았다며 더 이상의 재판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증만용의 형을 가석방 없는 종신형으로 감형해 줄 것을 청원하지만 재판부는 이를 거절합니다. 재판부는 말합니다. 증만용이 저지른 세 건의 사건 모두 고의적이고 계획적이며 그 죄질이 악랄하다. 증만용은 범행을 저지르기 전 최소 2개월 전부터 범행 계획을 세웠으며 사람이 질식사하는데 5분에서 10분이 걸리는 것을 감안하면 그녀는 이안을 죽이고 데본을 죽이기까지 그녀 스스로 자신의 행동에 대해 생각해볼 시간이 최소 5분은 있었다는 걸 의미한다. 또한 증만용은 범행 전 라텍스 장갑을 끼고 범행 후 피 묻은 옷을 버렸으며 경찰 조사에서 슬퍼하는 척 연기를 하는 등 치밀한 모습을 보였다.
이는 모두 그녀가 범행을 저지를 당시 자신이 하는 행동에 대해 확실히 자각하고 있었으며 범행을 미리 계획했다는 걸 의미한다. 이에 재판부는 사형을 선고한다. 현재 캘리포니아에는 700명 이상의 사형수가 있고 그중 여성은 약 20명 정도 됩니다. 캘리포니아는 1976년에 사형제도가 부활했는데 이후 13명의 사형이 집행됩니다. 그러나 아직 여성의 사형은 집행된 적이 없죠. 현재 증만용은 캘리포니아 교도소에 수감돼 있으며 그녀의 사형은 집행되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자신을 짐처럼 여겨 스스로가 불필요한 존재라고 느끼며 불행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는 증만용은 자기 부모가 그랬던 것처럼 그녀 역시 자신의 불행과 불만족스러운 삶을 아이들 탓으로 돌리고 아이들을 자기 인생의 장애물처럼 여겼습니다. 분명 그녀에게 다른 방법도 있었을 텐데 저항할 수 없었던 어린 아이들은 세상에서 가장 믿었고 안전한 존재라고 여겼을 엄마의 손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데본과 이안, 두 어린 영혼이 부디 하늘에서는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